Breaking, what a move, what a play, what a goal!
안녕하세요. 아이스하키 읽어주는 남자 아이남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아침에 NHL 드래프트 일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예, 드래프트를 전후로 여러 가지 소식이 있었는데 그 이야기들을 오늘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You want to hear the two trades? They involve the Canadians. Trade number one, Montreal Canadiens trade Alexander Romanov and pick and pick number ninety-eight in this year's draft to the New York Islanders in exchange for pick number thirteen in this year's draft.
Wow. Romanov be st- started to be a fan favorite here.
Trade number two, Montreal trades picks number thirteen and sixty-six in this year's draft to the Chicago Blackhawks in exchange for Kirby Dach.
드래프트 하면서 있었던 가장 큰 트레이드는 바로 방금 들으셨던 소식이었습니다. 어, 몬트리올로 시카고의 커비 닥 센터가 네, 이적을 했고요. 이제 시카고는 일 라운드 드래프트, 드래프트 pick을 이제 얻게 된 거죠. 일단 몬트리올은 이제 전체 일 번 pick으로 예, 슬라코브스키 선수를 드래프트 했습니다. 어, 초반에 이제 셰인 라이트 선수가 일 번으로 나갈 거다라는 예상이 많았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떨어지더니 이제 사 번 어, overall로 이제 시애틀로 네, 셰인 라이트 선수는 네, 드래프트가 됐고요. 그 가장 큰 승리자는 결국에 몬트리올인 것 같아요. 일단 일 번 pick으로 확실한 유망주를 얻었고 그 다음에 이제 센터 depth를 채웠습니다. 닉 스즈키 선수 그리고 커비 닥 선수가 이제 몬트리올의 이제 핵심 센터로서 활약을 할 건데 두 선수 어리고요. 아직 포텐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거잖아요. 터지면 대박으로 터질 수 있기 때문에 뭐 훌륭한 defender 한 명을 내보내주긴 했지만 굉장히 이제 몬트리올 입장에서는 뭐 리빌딩을 할 수 있는 팀도 아니고 그런 입장에서 이제 최선의 선택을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되고, 어, 어제였나요? 제가 기사를 하나 봤는데 어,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캐리 프라이스 골리가 올 시즌 시작 전 시월 달쯤에 복귀를 할 수 있다라는 소식이 나왔어요. 가능성이 뭐 일 퍼센트인지 십 퍼센트인지 오십 퍼센트인지 그거는 모르지만 어쨌든 어, 시월 달? 네, 시월 달에 복귀를 할 수 있겠다라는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예, 몬트리올 입장에서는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시카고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이제 대놓고 탱킹 모드로, 네, 시카고는 들어갔습니다. 커비닥 선수를 내, 내줬고 그 전에 이미 데브랭켓 선수가 오타와로 이적을 했습니다. 두 선수 다 이적하면서 일 라운드 픽을 가져오면서 이번 드래프트에서 이제, 어, 다 이제 드래프트를 뽑았죠. 네. 근데 이 드래프트 한 선수들은 사실상 일 라운드 로또잖아요. 터질지 안 터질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유망주들은 어쨌든 예, 로또를 긁은 거예요. 어, 패트릭 케인 선수, 조나단 테위 선수가 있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다 십 엠을 먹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 시즌까지 이어집니다. 두 선수의 계약이. 이 드래프트에서 일 라운드 드래프트를 뭐 두세 장 얻었다고 해서 시카고의 리빌딩이 단숨에 일, 이 년 안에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왜? 또 세스 존스 선수의 이제 캡이 시작되거든요. 구 엠이 넘습니다. 그러면 오늘 드래프트에서 뽑은 선수들이 성장을 하는 걸 기다려야 되고, 어, 데브랭켓 선수도 나갔고 세스 존스 선수가 캡을 먹고 있고, 이게 뭐 어떻게 해결이 나중에 될지는 모르겠지만 단순히 일, 이 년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고 시카고 팬들은 이제 아주 길고 적어도 삼 년 이상의 네, 암흑기를 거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이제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는 거는 이제 데브랭켓 선수들 내보낸 거는 아깝다라는 거죠. 스물네 살에 벌써 사십 골을 몇 번이나 성공 기록한 네, 선수고, 확실한 사실상 리그에서 득점력으로는 뭐 매튜스 같은 이런 신계 말고 일간 인간계에서 보면은 나이를 생각하면 포텐까지 생각하면 거의 탑급의 scorer를 이렇게 일찍 내보낼 수밖에 없었다. 음, 아쉽죠. 이게 시기가 좀 안 맞았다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조나단 테위랑 패트릭 케인 선수, 세스 존슨 이런 존슨, 이런 선수들이 계약이 남아있기 때문에 데브랭켓 선수를 이제 잡아야 할 때 지출해야 되는 금액을 생각하면 리빌딩 시기랑은 안 맞는다라고 판단을 해서 내보내긴 했지만, 이제 팬들이나 이제 주위에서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죠. 차라리 데브링캣 선수를 킵하고 어차피, 어차피 리빌딩 적어도 이, 삼 년, 삼 년은 걸릴 거면 그러면 데브링캣 선수 계약하고 이, 이 다른 선수, 이제 케인 선수나 테위 선수가 나가는 거를 기다리고, 네, 왜냐면 어차피 시간은 걸리니까요. 그러면 그러다가 어느 순간 리빌딩이 완성됐을 때 데브링캣 선수를 중심으로 공격진을 꾸려도 되지 않았나. 만약에 안 됐으면 그때 가서 조금 value가 떨어지더라도 그때 트레이드를 하는 게 좋지 않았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는 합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요. 일 라운드 픽을 또 하나 받아왔어요. 그 토론토의 골리 이제 피터 므라젝 선수를 받아오면서 일 라운드까지 챙겨왔습니다. 뭐 하위권이긴 하지만 이십오 번째 픽인가요? 아무튼 네. 어, 시카고 골리가 조금 부족한 면이 있긴 있었고, 이제 므라젝 선수는 사실 토론토에서 망했잖아요. 이제 커리어가 거의 주전으로는 못 쓴다라는 이제 판단을 해서 토론토는 이제 빨리 내보내야 했던 거고, 이제 캡이 삼 점 팔이기 때문에 뭐 이거를 뭐 므라젝 선수가 뭐 엄청나게 뭐 잘할 거라는 생각을 데려온 건 아니죠. 그냥 픽을 얻기 위해서 네, 데려온 겁니다. 그래서 시카고는 확실하게 내년 다음 시즌 계속 탱킹으로 갈 거라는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자, 몇 가지 단신들이 있는데요. 일단 확인해 보면, 어, 플러리 선수가 계약을 했습니다. 이 년 계약으로 미네소타에 남았고요. 어, 르탕, 네, 피츠버그의 리탕, 르탕 선수가 육 년 계약을 했습니다. 육 년에 육 엠 정도 되는 계약을 했는데 이 계약이 끝나면 르탕 선수는 마흔한 살이 돼요. 어, 원래는 네, 한 칠 엠, 팔 엠 정도의 삼 년 계약이 예상이 됐지만 그렇게 되면 cap hit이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어, 이제 보장 금액을 올려주고 네, 캡을 내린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말킨 선수는 아직 재계약이 안 됐습니다. 어떻게 될지 즉 분위기는 안 될 것 같은데, 예, 재계약이 안 될 것 같은데 아직은 확정은 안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사실상 오피셜인데요. 달시 캠퍼, 네, 콜로라도의 스탠리컵 우승 골리는 콜로라도에 돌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어, 얼마 전 어제였나요? 네, 뉴욕 레인저스의 백업 골리였던 네, 기오랩, 기, 기오리, 기오기랩 선수를 네, 트레이드로 데려오면서 아마도 프란조 선수와 기오기랩 선수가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네, 콜로라도의 골문을 지킬 것 같습니다. 어, 기오, 기오기랩 선수의 제가 스탯을 좀 확인해 봤는데, 일단은 이 선수는 어, 헨릭 룬퀴스트 선수의 뛸 때도 백업이었고, 그 다음에 셰스터킨 골리 밑에서도 백업이었고요. 백업으로 한 이십, 삼십 경기 계속 나왔어요, 레인저스에서. 그리고 커리어 스탯이 어, 구, 구 할 구 리입니다. 네, 세이브율이 백업으로 이 정도면은 solid합니다. 다만 이번 전 시즌에 이제 팔 할대를 찍었어요. 네, 그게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이고, 뭔가 포텐을 터트릴 만한 어떤 그런 레벨은 클래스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요. 이 전부터 이 기오기랩 선수에 대한 루머는 몇 가지 나왔어요. 그러니까 몇몇 팀들에서 흥미를 보이는 그런 내용이 나왔는데, 왜냐하면 기오기랩 선수가 트레이드를 요청을 했습니다, 레인저스에. 그리고 나서 다른 팀들이 흥미를 보였는데, 올 시즌에 세이브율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팀들에서 이제 흥미를 보였다는 거는 뭐 우리는 저는 모르잖아요. 골리의 그냥 세이브율 그런 스탯으로 보는 거지 정말 어떤 가능성을 저희 우리 내가 제가 판단을 할 수는 없는 건데, 몇몇 팀에서 흥미를 보였다는 거는 어쨌든 그래도 어느 정도 엔에이치엘에서 쓸만하다라는 평가가 있지 않았을까요? 네. 그리고 커리어 스탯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네. 어쨌든 콜로라도는 이제 캠퍼 선수가 빠졌고, 이러면 이제 카드리 선수의 재계약, 네, 보라코브스키에 대해 선수의 재, 재계약, 뭐 이런 나머지 선수들의 이제 에프에이 시장에서 어떻게 돌아갈지가 네, 흥미롭게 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약간의 어, 루머 좀 루머들을 네, 한번 풀어볼까, 루머 썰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오늘 관심사는 밴쿠버의 제이티 밀러 선수가 혹시 트레이드 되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어제 오늘 아침 이제 드래프트에서의 약간 관심사였는데, 일단은 트레이드는 안 됐습니다. 제이티 밀러 선수는 이제 다음 시즌까지가 계약이 만료가 되고 스물아홉 살이고 바로 전 시즌에 구십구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팀 내 최고였고요. 거의 저번 시즌 커리어 하이였죠. 네.
근데 이제 밴쿠버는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아직 이제 만약에 트레이드를 한다고 하면, 제이티 밀러 선수를 트레이드를 한다고 하면 이제 많은 걸 받아오려고 할 거 아니겠어요? 네, 뭐 픽이 될 수도 있고 뭐 유망주가 될 수도 있고 당장 top 식, top 나인에서 쓸 수 있는 두 명의 선수를 데려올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채워진다고 해서 해결이 될까요? 그러니까 해결이 안 된, 해결이 된다라는 게 뭐냐면 스탠리컵을 우승할 수 있을까요? 저번 시즌에 제이티 밀러 선수가 구십구 포인트를 찍었는데도 스탠 그 플레이오프에 못 갔죠. 그러면 제가 보기엔 그냥 제이티 밀러 선수 한 명으로 해결이 안 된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며칠, 몇 주 전이었죠. 이제 케이에이치엘에서 쿠즈멘코 선수를 데려왔기 때문에 이 선수가 얼마나 터지는지, 네, 그거를 두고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현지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어차피 플레이오프 노릴 거면은, 그리고 캡이 문제라면은 제이티 밀러 선수는 킵하고 갈란드 선수를 이적하는 건 어떠냐라는 내용이 나오죠. 근데 또 어떤 말도 나오냐면 솔직히 올 시즌만 놓고 보면요, 갈란드 선수 잘했거든요. 누가 문제, 문제였냐면요, 베서 선수가 문제예요. 베서 선수가 올 시즌 사십 포인트대를 기록을 했는데 파이브 온 파이브에서 골이요. 그러니까 올해 골이 이십 골이 넘었거든요. 그 중에서 파이브 온 파이브 골이요 십이 점인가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골이 파이브 온 파이브에서 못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절반 이상을 다른 상황에서 넣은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일단은 삼 년 계약, 단기, 약간 단기라고 할 수 있겠죠? 단기 계약으로 하면서 이 안에 과연 너가 포텐이 터지냐 안 터지냐, 예, 한번 두, 두고 보는 상황이 되기는 했는데, 그냥 저번 시즌 하나만 보면은 베서 선수보다는 갈란드 선수가 더 낫긴 했죠. 음, 그냥 밴쿠버를 정리를 하자면 이제 쿠즈멘코 선수가 얼마나 터지느냐, 제이티 밀러 선수를 과연 트레이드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어쩌면 그냥 플레이오프까지 노리는 수 있을지를 데드라인까지 지켜보다가 다음 시즌에 데드라인에 트레이드를 할 수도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전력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완전 하위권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부드로 감독이 이번 시즌에는 이제 중간에 들어왔고, 다음 시즌에는 이제 스프링 캠, 스프링 캠프가 아니죠. 네, 프리시즌부터 풀로 네, 이제 코칭을 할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를 갖게 된다면은 충분히 제이티 밀러 선수를 킵하고 갈 수, 가도 되지 않을까. 네, 저는 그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 제이티 밀러 선수 트레이드 루머는 항상 나오죠. 뭐 뉴욕 레인저스도 나오고요. 데빌스도 나오고요. 어, 저기 워싱턴도 나와요. 이제 백스트롬 선수가 워싱턴에서, 네, 이제 백스트롬 선수가 수술을 받고 언제 복귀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워싱턴에서도 이제 센터 아니면 골 스코어를 찾고 있기 때문에 나오고요. 제이티 밀러 선수랑 같이 언급되는 건 당연히 카드리 선수입니다. 이제 센터가 필요한 팀은 다 나오는 거예요. 데빌스도 마찬가지고, 네, 보스턴도 카드리 선수 혹시 버전 선수가 복귀 안 하면은 카드리 선수 데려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근데 이, 여기서 이제 제가 한 가지 말도 안 되는 예언이긴 한데요. 에프에이에서 자니 구드로 선수가 지금 아직 캘거리랑 계약을 안 했는데 뉴저지로 갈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구드로 선수 뉴저지, 뉴, 뉴저지 루머는 항상 나왔던 거예요. 왜냐면 고향이 뉴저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캘거리는 이미 오퍼를 했습니다. 팔 년간 구 엠, 구 엠씩. 네, 이미 테이블에 올라와 있고 이거 제 구드로 선수가 오케이만 하면 바로 성립이 돼요. 근데 조금이라도 뭐 근데 자니 구드로 선수가 돈을 더 받고 싶어서 에프에이 시장까지 기다린다. 근데 에프에이 시장에 간다고 해서 뭐 십이 엠을 받을 건 아니잖아요. 올라가도 십 엠 정도 아닐까요? 팔 년에 십 엠 정도? 물론 네, 엄청난 금액이긴 합니다만, 네, 구드로 선수가 그렇게 그냥 일 년에 일 엠 더 받겠다고 뜸을 들이는 것 같지는 않고, 나왔던 소식 중에 하나는 자니 구드로 선수는 지금 캘거리에서의 long-term plan이 나에게 맞을지 안 맞을지를 고민하고 있다. 네, 이런 식으로는 기사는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돈이 문제가 아니라, 네, 나가면 어차피 그 정도는 받는다는 거죠. 어느 팀을 가든. 돈이 문제가 아니라 과연 내가 얼마나 잘 핏하게, 네, 이 팀에서 잘 오랫동안 커리어를 쌓을 수 있냐 없냐 이거를 고민하고 있다고 얘기를 나오는데, 그게 결국에는 뉴저지랑 링크가 되지 않을까. 네. 자니 구드로 선수는 뉴저지 출신이고 거기서 뛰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캘거리 팬들 입장에서는 네, 불질르는 상황이긴 하지만 네, 혹시 뉴저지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You know, it's been the only place I know. Uh, you know, I obviously think there's a lot of a lot of big questions to be asked this offseason, um, you know, about where the team's going and, and what's all gonna happen, and that'll, you know, happen, happen tomorrow. And, you know, I'd love to be in Winnipeg, but, you know, I also have to see where this is all going and what, where, what, what direction this team's going in. And I guess we'll see this summer.
나는 위니페그에서의 생활이 좋다. 하지만 이 팀이 가는 방향을 지켜봐야 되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이번 여름에 확인해 봐야 된다. 위니페그의 일 번 센터 마크 샤이플레 선수의 인터뷰였습니다. 이 인터뷰는요, 그 시즌 엔딩 기자회견에서 네, 샤이플레 선수가 얘기를 했던 거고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샤이플레 선수와 블레이크 윌러, 네, 위니페그의 캡틴이죠. 이 두 선수가 위니페그 팀과 아니면 팀 내부에서의 뭔가 문제는 나오고 있어요. 언제부터였죠? 바로 그 패트릭 라이네 선수가 이제 콜럼버스로 트레이드가 되었어야 했던 이유가 바로 이제 이 두 선수였기 때문이죠. 왕따는 아니지만 뭔가 라커룸에서 안 맞았던 거고, 그래서 이제 콜로라도는, 아, 저 위니페그는 이제 콜럼버스로 이제 라이네 선수를 보냈고, 급부로 이제 드보아 선수를 가지고 오면서 올 시즌에 드보아 선수가 거의 커리어 하이급을 찍으면서 네, 육십 포인트 정도를 찍었습니다. 네, 골에서는 이십팔 골인가요? 네, 그 정도를 기록을 했고요. 근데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샤이플레 선수가 팀에 애정이 없을 수는 있어요. 뭔가 안 맞을 수는 있는데, 그러면 보통은 트레이드를 요구를 뒤에서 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 프레스를 보면서 뭘 느꼈냐면은 이거는 그냥 트레이드를 하고 싶은, 팀을 떠나고 싶은 거를 내배춘다고 생각이 돼요. 보통은 시즌 끝나면 아, 올 시즌 좀 힘들었지만 어쨌든 내년 시즌까지 대비를 해야 되고 뭐 여름에 잘 준비해서 네, 어떤 방향으로 가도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샤이플레 선수는 어, 어떻게 될지, 상황이 어떻게 될지, 내가 어떻게 될지 어, 이번 여름에 봐야 된다. 트레이드 하고 싶은 거 아닐까요? 제가 샤이플레 선수나 이제 위니페그 팀 내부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사-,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이번에 드보아 선수가 올 시즌에 이제 지금 알에프에이거든요. 드보아 선수가 이제 재계약을 이 정도 성적이면은 재계약을 이제 적어도 사 년에서 오 년 재계약을 하려고 팀에서는 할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제시하기도 전에 선수가 팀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는 일 년 계약만 하고 다음 시즌에 유에프에이 돼가지고 프리 에이전트 할 거다.
팀에 뭔가 싫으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아, 물론 에프에이 나가가지고 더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이제 본인이 도전을 할 수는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지난 몇 년간 라이네 선수 이야기, 그 다음에 샤이플레 선수 이야기, 근데 드부아 선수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뭔가 합리적으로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이 팀 라커룸 안 좋구나 라고. 네. 거기에 이제 플러스로 이제 블레이크 윌러 선수는 캡이 이제 팔 엠이 넘기 때문에 그 팔 엠이 넘는 선수에게 이제 기대하는 득점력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트레이드를 지금 노-, 하려고 네, 위니페그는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가장 최근에 나온 거는 이제 샤이플레 선수가 이 발언이 나오면서 야, 이거는 트레이드 하는구나 막 이렇게 기사들이 많이 나왔는데, 최근에는 샤이플레 선수는 일단은 올 시즌 같이 간다. 대신에 이제 블레이크 윌러 선수는 트레이드를 할 것 같다. 뭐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드부아 선수는 그냥 알에프에이로 일 년 계약을 할 것 같은데 그 이상의 뭐 어떤 소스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위니페그가 이제 뭐 그렇게 인기 있는 팀은 아니어서 현지에서는 이제 샤이플레 선수나 블레이크 윌러 선수 말이 많이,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이제 전국적으로는 별로 이렇게 주목을 못 받기는 합니다만 저는 이 팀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엘리트 골리도 있고, 네, 확실한 센터도 있고, 네, 뭐 코너 선수, 일러 선수, 다 좋은 젊고 훌륭한 포텐 많은 선수들도 있는데 뭔가 실력이 아닌 가-, 다른 외적인 거에서 문제가 생겨서 팀이 잘 안 굴러가는 상황. 조금 예, 제삼자 입장에서는 재밌기도 하면서 네, 아쉬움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예, 드래프트가 일 라운드는 끝났고 이제 내일 이 라운드부터 또 하는데 또 어떤 트레이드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트레이드 소식이 나오면은 그것들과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죠? 맞나요? 네, 에프에이 시장이 공식적으로 열리니까 네, 그것들도 맞춰서 제가 네, 다음 방송에서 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